예, 안녕하세요.
네, 시청자님 반갑습니다. 네, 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예.
네, 시청자님 어떤 종목 궁금하신가요?
지스마트 글로벌이요.
지스마트글로벌이요. 네, 매수가와 비중 어떻게 되시나요?
네. 11,800원에 30%거든요.
네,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시나요, 시청자님?
예.
네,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?
글쎄, 이거 먼저 15,000 얼마 그때 팔지 못했더니 쭉 또 빠져가지고 좀 더 갖고 갔어야 되는 거 하는데 그때 정리하려다가 좀 조금 더 저기 했더니 자꾸 내려가길래 이게 어느 정도 갖고 갈 수 있나 해서 한번.
아, 그러셨어요. 네. 네, 오늘 매도 타이밍을 놓친 시청자분들이 전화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. 네, 시청자님도 어디까지 좀 더 올라갈 수 있을지 바로 물어보도록 할게요.
네. 네.
네, 전문가님, 지스마트글로벌 11,800원에 30% 보유 중이라고 하시는데요. 이 종목 어느 정도 목표가를 다시 잡으면 될까요?
이건 좀 대화를 나누면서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 우리 시청자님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우리 시청자님은 주식을 하신 지 좀 되셨나 봐요.
그렇게 뭐 오래는 안 됐어요. <laughs>
차트를 좀 보실 줄 아세요?
조금요.
저점을 굉장히 잘 잡으셨네요.
근데 그게 15,000 몇백 원까지 갔었어요.
네.
그러다가 그때 타이밍을 놓쳤죠.
그러면 작년 9월쯤 매수하신 것 같아요. 맞아요?
그렇게, 그 정도 얼추 될 거예요.
일단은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으로 잡기가 어려운데 이 종목에 대해서 혹시 뭐 아시는 게 있어서 이렇게 베팅을 하신 건가요?
아니, 그 저기에서 좀, 그 크게 그, 이렇게 왔다 갔다 저기 하지 않고 그런 저기로 해서 좀 마음 편하게 좀 저기 하려고 한 건데, <laughs> 예, 좀, 그때 이번에 좀 타이밍을 놓쳤네요.
아, 그래요. 일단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
네.
제가 봤을 때는 우리 시청자님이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구간을 놓쳐서 너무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차트를 조금 더 보셨다면 일봉상으로는 잘 잡았지만 이제 주봉을 이제 체크를 제대로 안 하셨기 때문에 매도를 못 하신 게 아닌가라고 판단이 되거든요.
네.
이 종목은 이제 지금 뭐 1년가량 15,000원대를 돌파를 못 해주고 박스권 행보를 했다. 그다음에 이제 지지 구간은 11,900원대 안에서 이 종목이 주가가 움직였는데요. 이 구간에서 뭐 특별하게 뭐 거래량이 받쳐주지도 않았고 특별하게 빠졌다든지 특별하게 뭐 상승했던 부분도 없어요. 그래서 이 행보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. 지금 이제 60주선도 돌파를 못 해주고 있는데 이 60주선을 돌파를 하더라도 이 종목이 이제 거래량이 받쳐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 종목이 이제 뭐 어떠한 뭐 이슈로 인해서 상승을 하는 게 아니라면은 이 구간은 쉽게 돌파를 못 해줄 것이고 돌파를 하더라도 15,000원대 저항대를 돌파하기가 어렵다라고 판단이 돼요.
네.
지금 뭐 월봉상으로 단기 이평선을 지지를 받아주고 있지만 월봉, 주봉, 일봉상으로 봤을 때 제가 봤을 땐 추세가 그렇게 좋진 않다. 지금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 종목도 딱 박스권이죠. 지금 이제 어떻습니까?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이제 가격대, 이 15,000원대 이제 구간만 가면은 이제 이 종목이 자꾸 누군가의 매도세에 의해서 하락을 했다. 하지만 이 종목이 나쁘지 않다는 것은 이제 전반적으로 차트를 분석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긴 시간 동안 박스권으로 횡보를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단타 접근도 가능하거든요. 왜냐면은 어떤 특정한 가격대를 이제 딱 터치를 해주면은 반등을 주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떠한 가격대를 터치를 하면은 이제 빠지는 모습, 어떻게 보면 주가의 탄성이 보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기술적인 접근 안정적으로 이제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종목들도 이제 접근을 많이 하시는 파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 뭐 11,800원대 매수를 하셨다면은 저라면 14,500원 돌파해줄 때 분할 매도를 해가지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를 할 것 같아요. 지금 이 종목은 이제 뭐 이슈가 나와준다고 하더라도 뭐 스마트 글라스 정도로 이제 나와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이런 파트가 뭐 앞으로 뭐 미래 성장 동력이 좀 세다 이렇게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저라면은 이제 이 종목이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14,500원대에서 15,000원 사이에 분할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또 뭐 11,800원, 12,000원 깨질 때 매수를 해가지고 이런 방법으로 수익 실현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좀 제시를 해드리고 싶네요.
네. 그러면 14,000, 5,000원까지는 갈 수 있는 여력은 있는가요?
네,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61선 저항받고 있지만 충분히 돌파해줄 수 있는 구간이라고 판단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14,500원대 돌파하면은 분할 매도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차익 실현하신 다음에 다시 주가 밀리면 다시 잡는 그런 전략 한번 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시청자님 지스마트글로벌 지금 현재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구간이니까 14,500원 돌파하면 분할 매도 후에 종목을 교체하는 게 좋겠다라는 전략 말씀해 주셨습니다.